암도 성장을 시킬 수 있어요. 이 성분에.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라는 게 있어요, 이게. 그래서 아까 인슐린이 암에는 자극인자가 된다 그랬잖아요. 그거하고 유사한 인자가 이 유제품에 있어요, 유제품에. 그래서 암의 성장인자가 아, 유제품에 들어있구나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런 우유나 치즈라든가 이런 거에 관계된 어떤 가공식품들은 가능하면 암 환우분들은 안 드시는 게 좋아요. 자, 네 번째는 주의할 음식이에요. 뭐예요? 앞에서 제가 언급했죠? 우유예요, 우유. 우유, 유제품을 줄여야 됩니다. 줄여야 돼요. 줄이다. 이야, 이씨, 유제품 먹으라 키 크라고 하는데 뭘 실제로 도움이 돼요. 네덜란드 사람은 막 우유 제품을 많이 먹어서 키가 뭐 190이 막 흔하다고 해요. 아이들 그래서 성장을 안 하고 막 이런 막 먹이잖아요. 그죠? 근데 이게 성장한다라는 게 문제인 거예요. 성장. 암도 성장을 시킬 수 있어요. 이 성분에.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라는 게 있어요, 이게. 그래서 아까 인슐린이 암에는 자극인자가 된다 그랬잖아요. 그거하고 유사한 인자가 이 유제품에 있어요, 유제품에. 그래서 암의 성장인자가 아, 유제품에 들어있구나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런 우유나 치즈라든가 이런 거에 관계된 어떤 가공식품들은 가능하면 암 환우분들은 안 드시는 게 좋아요. 암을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. 대신 그러면 우유 대신에 뭘 드시라고요? 두유를 제가 아까 드시라고 말씀드렸어요. 두유. 그러니까 쌀이나 콩이나 귀리나 견과류로 만든 이런 음료를 권고합니다. 그 견과류는 평상시 오메가3가 있으니까 하루 견과류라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그거를 드시면 좋은데 그걸 드세요. 다만 하루 견과류 안에 단 성분처럼 된 거 있어요. 그건 빼고 드세요. 예, 아셨죠? 그런 것들 맛을 위해서 넣은 거니까 환우분들은 그걸 드시는 것을 크게 추천하지 않습니다.